박서진 팬미팅? 박서진이 역대 최대 규모의 팬미팅 계획. MC붐 박서진은 팬들에게 그냥 앉아서 사인을 해주는 것보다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많이 마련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박서진은 최대 규모의 팬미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최근 서울과 광주에서 두 차례의 성공적인 콘서트를 마친 그는 팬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팬미팅에서 박서진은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박서진은 팬들과 가까운 거리에서 만나 자신과 팬들 사이에 더욱 친밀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싶습니다. 이와 함께 TV조선은 박서진의 팬미팅을 생중계하고 싶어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콘서트와 팬미팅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콘서트가 노래 위주의 공연이라면 팬미팅은 아티스트와 팬이 함께 소통하고 즐기는 시간입니다. 박서진의 팬미팅은 팬들에게 박서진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정보가 맞다면 박서진의 팬미팅은 올해 10월에 열릴 예정입니다. 지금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과 팬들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평소 팬미팅에 가면 아티스트들이 앉아서 팬들에게 사인도 많이 주는 경우가 많은데 박서진의 절친한 동료인 MC붐은 박서진이 팬미팅에서 단순히 앉아서 사인을 하는 것보다 팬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많다고 말했습니다. 박서진은 뛰어난 의사소통 능력과 무대 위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가지고 있으며 유머러스하고 분위기를 띄울 줄도 압니다. 박서진의 팬미팅 소식에 전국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 더욱 친밀하고 돈독한 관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번 팬미팅은 그동안 박서진은 팬들이 보내주신 사랑에 보답하는 자리가 될 예정입니다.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팔로우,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박서진의 최신 소식을 팔로우하세요. 듣기 주셔서 감사합니다.